나의 이름은 요돼르 브란테. 귀족이 되기 위해 태어난 요돼르 브란테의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. 당신의 삶, 인생에 존재하는 수많은 길 중에 당신은 왜 길을 선택해야만 했는가? 저는 운명 따윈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 세상 모든 게 우연의 작용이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태어나겠죠? 요데르는 어떤 귀족으로 성장할 것인가? 태어났습니다. 뭐 의미 없는 것들. 아빠와 엄마인 것 같네요. 1118년에 제가 태어났습니다. 일단 저의 가족을 보면은 할아버지가 있고 법복 귀족입니다. 노력으로 인해서 귀족이 되었죠. 그 다음에 그 밑에 아버지가 있고요. 아버지 역시 법복 귀족입니다. 재판관이고 노력으로 의해서 귀족이 되었죠. 그리고 전 아내는 건공귀족이었습니다. 건공귀족은 타고날 때부터 귀족을 말합니다. 그 귀족과 귀족 사이에 낳은 나의 형 스테판 브란테, 자연스럽게 법복 귀족이 된 거죠. 아버지가 법복 귀족이다 보니까 아버지까지 건공이었으면 얘도 건공으로 컸을 텐데, 그 다음에 전 아내가 죽고 나서 하층민인 어머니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. 리디아 브란테. 그렇기 때문에 요 두 명의 자식이 전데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하층민인 거죠. 저는 이제 노력해서 아버지나 형처럼 법복 귀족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어머니는 그 전에 딸을 낳았었는데 결혼하기 전에 글로리아입니다. 글로리아는 아버지가 없기 때문에 아마 하층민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. 현재는 제가 지금 막내입니다. 그래서 형이랑 누나랑 숨바꼭질 하는 도중에 날 놓고 가버린 것 같네요. 날 숨겨놓고. 한 살인데 개념 없는 놈들. 앉아서 기다리면 누군가 찾으러 오겠죠. 멀리 뭐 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. 엄마가 찾으러 왔네요. 어느덧 3살이 되었는데요. 저희 형이랑 저랑 노는 도중에 좀 사고가 있었습니다. 형이 나한테 좀 빡쳐서 좀 시비를 걸었고 저는 그걸 못 참고 또 형을 때린 것 같아요. 네, 솔직히 하층민인 제가 귀족인 형을 때리면 안 되는 거죠. 여기선 덤비면 안 되는 그런 법이 있기 때문에. 형도 보니까 좀 빡쳤네. 저 새끼는 지가 잘못해놓고 내보고 스테판이 널 때려도 너는 형을 때리면 안 돼. 너는 내 아들이고 너는 평민으로 태어났으니까. 만일 귀족을 다치게 하면 벌을 받아야 해. 이게 내 숙명이란다. 하지만 나는 아빠가 귀족이기 때문에 충분히 나도 귀족이 될 수 있는데. 네, 솔직히 나도 귀족이 될 몸이니까 귀족의 법을 따라야 되겠지? 벌을 받아들입니다. 왜냐, 내가 나중에 귀족이 됐을 때 똑같이 할 거거든. 지금은 참더라도. 어머니가 임신을 했다고 하네요. 나의 동생이 또 생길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여동생이면 좀 편할 것 같은데 노래를 하나 들려준다고 하네요. 근데 시랑 노래 요런 거 예술적인 활동은 귀족들만 할 수 있고 이런 하층민들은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. 내가 봤을 때 우리 누나가 몰래 이러고 노는 것 같은데, 아휴, 엄마한테 걸릴 줄 알았다. 처맞겠네 저거. 엄마가 빡쳐서 나랑 누나를 데리고 가고 이제 시 쓴 거는 벽난로에 다 태워버립니다. 누나는 울고 있고 거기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이럴 땐 그냥 깝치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게 최고지. 괜히 또 깝쳤다가 시비 걸릴 바에 그냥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. 국립을 지킬 줄도 알아야 돼. 누나가 우는 건 뭐 솔직히 누나 잘못이지. 귀족이 아니면 쓰면 안 된다 그냥.
많이 삐진 것 같진 않네요, 누나가. 그래도. 벌써 4살이 되었습니다. 시간 참 빨리 가. 태어난 지 벌써 4년이나 됐어. 동생이 태어났습니다. 저도 이제 막내를 벗어났네요. 이제 좀 심부름 시킬 새끼가 좀 태어났으니까 편하겠네. 이름은 네이선이고 남동생입니다. 네이선 이름 좋네요. 모험 좋아할 것 같은 이름이야, 그죠? 근데 엄마가 지금 애 보기가 좀 귀찮은 거야. 피곤하고. 그래서 지금 상당히 엄마가 지금 빡쳐 있습니다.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 솔직히 나도 4살밖에 안 됐는데. 이럴 땐 이거 솔직히 내가 나설 일은 아니지만 아빠 보고 알아서 하라 그래야겠다. 그죠? 아빠한테 꼬지릅니다. 의외로 그래서 아빠가 엄마 보고 막 뭐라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그렇지 않네요. 둘이 사이가 좋네요. 엄마가 저한테 선물을 가져옵니다. 개미 농장이라는 선물인데요. 상자 안에 이제 개미를 넣고 키우는 그거 어릴 때 많이 해봤죠? 난 해본 것 같진 않은데 어떤 건지는 알 것 같아. 솔직히 놀 때 혼자 노는 게 최고야. 그리고 우리 엄마는 귀족이 아니잖아. 같이 붙어있을 필요가 없지. 저는 어릴 때부터 귀족의 방식을 따르기로 했습니다. 빨리 컸지. 인생 2회차인데. 가족이 점점 화목해지지 않네요. 그거 좀 엄마랑 같이 안 놀아줬다고 어떻게 또 저렇게 생각을 하냐? 하층민들의 마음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공부를 열심히 해야 귀족이 될 수 있다. 공부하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아빠가 장난감 사준다 그래서 장난감 가게 같이 갔다가 귀족 아들이랑 시비를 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좀 팼거든. 근데 난 하층민이잖아. 귀족을 때리면 안 된다고. 사실대로 말할까? 어떡하지? 그래도 약오르는 못 참지. 사실대로 말하자. 좁혀야 돼, 저런 거는. 아, 그래도 결국 제가 처맞는 엔딩이네, 이거. 할아버지가 집으로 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집안이 상당히 분주해요. 할아버지 성깔이 한 성깔 하거든요. 무섭게 생겼죠, 생긴 것도. 난 태어나서 할아버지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우리 할아버지가 이 브란테 가문의 첫 귀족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거만한 점, 거만한 게 아니지, 귀족처럼 행동하는 점 멋있네요. 우리 할아버지는 평민 엄마랑 결혼한 걸 상당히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솔직히 나도 이렇게 태어나긴 했지만 불만이에요. 공공귀족이 될 수 있는데 이거를 그 사랑 때문에 포기했다니. 저도 솔직히 아버지의 마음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할배가 이렇게 개빡쳐 있는 거 솔직히 이해는 돼요. 할아버지가 하층민인 제가 이거 장난감 병장 가지고 논다고 빡쳐가지고 버려버렸네. 할배를 좁힐 순 없고 노는 거 바라보는 수밖에 없겠죠. 내가 어리니까 참는다. 나중에 크면 보자. 씹새들. 할아버지가 우리 형을 데리고 나갑니다. 귀족 공부를 제대로 시켜준다고. 왜냐면 형은 태어날 때부터 귀족이니까 솔직히 좀 부러웠어요. 나도 가고 싶은데. 지금 할아버지는 지금 엄마는 그냥 첩으로 두고 새로운 귀족과 결혼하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귀족 새엄마죠. 그죠? 그렇게 되면 나도 귀족이 될 수 있나? 그건 아닐 거 아니야. 태생 때문에, 피 때문에. 그죠? 저도 개인적으로 새엄마 귀족으로 들어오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, 아, 우리 아빠는 지금 5살인 내가 봐도 좀 철이 없단 말이지. 귀족으로서의 그게 없어. 마인드가 안 되어 있어. 우리 아빠는. 지금 할아버지가 소개한 귀족 여인이 오셨습니다. 야씨, 우리 엄마보다 훨씬 이쁜데 이래도 싫다고? 남작 부인을 정중하게 맞이해야죠. 또 저한테 뭔가 콩고물이 떨어질지도 모르니까 또 재혼할지도 모르잖아. 그럼 나도 귀족 엄마가 생기는 건데 뭐 그렇다고 피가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, 근데 우리 아빠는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보네. 아, 우리 엄마보다 훨씬 이쁜데.
지금 집안 사이가 계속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 7살 이제 많이 컸죠. 이 시대 때 7살이면 뭐 다 컸지. 글로리아가 또 장난감을 가지고 와서 또 공부하는데 방해하네요. 만화경. 난 귀족이 돼야 되니까 공부를 하겠습니다. 하층민 누나가 보는 거에 관심 없어 나는. 할아버지가 먹는 게 뭐가 있. 아, 일단은 설탕이 귀하구나. 설탕에 졸인 과일을. 저기 이제 귀족만 먹을 수 있는 음식. 할아버지 저걸 냅두고 나가가지고, 그래서 먹다가 할배한테 걸린 거야. 이제 줏댄 거지, 이제. 누나 정의롭네. 가지. 근데 할아버지는 귀족이기 때문에 할아버지한테 좀 잘 보여야 될 필요가 있는데. 또 누나는 내 편 들어주니까 요 정도는 이해해주겠지, 우리 누나도? 나 아직 7살밖에 안 됐는데. 다 글로리아가 시켰다고 말하고 어쩔 수 없다. 한 명만 맞자, 그냥. 둘 다 맞는 것보다. 누나한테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. 오늘은 막내 동생인 네이선이랑 성사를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. 당연히 하층민들은 숙명을 받기 싫죠. 나도 받기 싫어. 내가 귀족이었으면 모르겠는데 하층민은 그냥 때리면 쳐맞아야 됩니다. 근데 행동은 좀 귀족처럼 해야 되지 않을까? 맞을 때 맞더라도. 난 나중에 귀족이 될 거니까. 나는 브란테 가문의 요데르다 하고 개처맞겠지? 아, 그래도 평민인 건 어쩔 수 없네요. 그래도 할아버지한테 관심을 좀 받았다. 유년기가 끝이 났습니다. 이제 청소년기로 넘어가네요. 8살.
I was growing up fast. The school, the streets, and the whole wide world awaited me beyond the gate of my parents' house.